제9회 대한민국 공무원상 수상자 여러분, 그리고 공무원 가족 여러분, 영예로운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장의 최일선에서 오로지 국가 발전과 국민을 위해 묵묵히 헌신하고 계시는 여러분을 보니까 정말 든든합니다. 뒤에서 늘 말없이 뒷받침해 오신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또 현장 목소리를 경청하며 민생 문제를 해결해온 자랑스럽고 모범적인 공무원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난 20여 년간 국내외 대형 재난 현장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준 소방관, 또 역대 최대 규모의 방산 수출을 위해 전쟁 인근 지역의 출장도 마다하지 않은 공무원, 열악한 여건 속에서도 끝까지 조사해서 기술 유출 사범을 처리한 해양경찰관까지 수상자 여러분 모두의 공적을 일일이 소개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하는 공직자 여러분 모두의 헌신이 곧 국민과 대한민국의 크나큰 자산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해외 순방을 갈 때마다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졌다는 것을 크게 실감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준 공직자 여러분의 뒷받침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헌신으로 국정을 든든하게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상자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전례 없는 글로벌 복합 위기 속에서 우리 경제를 둘러싼 대내외 환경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아울러 서민과 사회적 약자의 어려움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서는 더 혁신적으로 생각하고 더 효율적으로 일하며 더 세심하게 민생을 챙겨나가야 합니다. 특히 늘 현장에 민생이 있다는 자세로 현장을 수시로 찾고 국민의 숨소리 하나 놓치지 않도록 더욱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시각으로 정책을 되짚어보고 개선할 부분은 빠르게 시정하고 국민이 그 결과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정부의 존재 이유는 오로지 국민입니다. 모든 국민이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정부와 국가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저 역시 직업 공무원 출신으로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는 공직자의 처우와 근무 여건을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공직자가 국민을 위한 봉사자라는 헌법적 책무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정부가 든든히 뒷받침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도전 과제를 극복하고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우리 함께 힘을 모읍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욱 건강하시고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에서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